다음 소식입니다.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는 십칠 일 오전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 육 층 중회의실에서 이천십구 년 칠월 일 일부터 지정된 동포체류지원센터 위촉장 수여식을 가졌습니다. 이번에 동포체류지원센터로 지정된 한중교류협회, 한중사랑교회, 사단법인 고려인마을, 사단법인 너머, 사단법인 다문화마을, 중국동포지원센터, 한민족연합회 등 일곱 개 단체 대표들이 이날 위촉장 수여식에 참가하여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정책본부 차규근 본부장으로부터 법무부 장관 명의로 발급된 위촉장을 수여받았습니다. 위촉장 수여식을 마친 후 동포체류지원센터 대표들은 앞으로 동포체류지원센터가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정책본부와의 소통의 창구가 되어 실질적인 동포체류지원센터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